이번 한 주간 참 한파로 인해서 추운 한 주간이었어요. 그리고 또 눈도 많이 오는 한 주간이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불편하고 또 힘든 상황들이 있었을 텐데, 호남 지역은 17년 만에 또 눈이 너무 많이 내려서 또 어려움을 겪었다, 이런 또 언론 보도를 또 듣게 됩니다. 자, 날이 많이 추워졌고 또 눈이 많이 내렸어요. 좋은 소식이에요? 나쁜 소식이에요? 네? 좋은 소식도 아니고 나쁜 소식도 아니고, 눈이 많이 옴으로 말미암아서 그것이 또 기온이 많이 떨어짐으로 말미암아서 그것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좋은 소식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또 나쁜 소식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한파와 또 눈과 관련된 업종을 가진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또 어린아이들 이게 눈싸움도 하고 눈사람도 만들고, 천진난만한 우리 아이들에게는 또 많은 눈이 내리는 것이 좋은 소식이 될 수도 있을 것인데, 눈을 정리하고 또 치워야 되고 또 여러 가지 또 운전을 해야 될 이런 상황들 속에 놓여 있는 분들에게는 또 결코 좋은 소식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성탄은 기쁜 소식이에요? 아니면 나쁜 소식이에요? 이 동네는 좀 기쁜 소식. 성탄이 모든 사람에게 다 기쁜 소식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분명히 성탄은 인류의 큰 기쁨의 사건이고 좋은 소식이긴 하지만 모든 사람에게 다 기쁜 소식이 되는 것은 아님을 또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도 이와 같은 진리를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오늘 말씀은 한밤중에 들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에게 그들의 인생 가운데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놀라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누가 나타나요? 천사들이 나타나요. 우리 삶 가운데도 이런 일이 있으면 좋겠어요. 천사들이 있습니다. 이게 동화 속이나 만화 속이나 공상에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거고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는 하나님의 피조물이에요. 천사들이 누구에게 나타났습니까? 한밤중에 들에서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에게 딱 나타나서 엄청나게 공포스러운 소식을 전했습니까? 아니면 엄청나게 큰 기쁨의 소식을 전했습니까? 그들에게 있어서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엄청나게 큰 기쁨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소식이고요. 이 소식을 듣고 이 목자들은 어쩔 줄 모르는 큰 기쁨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는 장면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천사가 전하여 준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슬픔의 소식도 아니고 두려움의 소식도 아니고 공포를 주는 소식도 아니고 온 백성에게 미칠 기쁨의 소식인데 어느 정도 기쁨의 소식인가 하면 온 백성에게 미칠 만큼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바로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소식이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주목할 것은 목자들은 천사들로부터 이 하나님의 탄생에 관한 소식을 들었을 때 크게 기뻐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뭐 주목할 일인가? 당연한 것 아닌가? 천사들이 전하여 준 소식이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고 그것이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소식이었으면 그 소식을 들은 이 목자들이 당연하게 기뻐하는 것은 그건 지극히 당연한 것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질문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얼핏 생각하면 당연한 것처럼 여겨지지만 성경은 이 예수님의 탄생이 오늘 목자들의 경우처럼 모든 사람들에게 큰 기쁨의 소식이 되지는 못했다는 것을 여과 없이 증언해 줍니다. 그러니까 목자들처럼 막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되는 것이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소식인데 모든 사람이 그 당시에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접한 모든 사람이 다 목자들과 같이 그렇게 기뻐한 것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목자들만 소개되고 있지만 마태복음에 보게 되면 그것도 유대인이 아니라 먼 동방의 이방에서부터 온 세 명의 동방 박사들로부터 예루살렘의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소식이 전해집니다. 그러면 예루살렘에 거하는 모든 거민들은 그 소식을 들었을 때 기뻐해야 돼요? 안 기뻐해야 돼요? 기뻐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게 정상적인 거예요. 그런데 성경을 보게 되면 예루살렘에 거한 그 거민들에게 이 동방의 이방의 세 명의 박사들을 통하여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소식이 전해졌을 때 그때 예루살렘의 상황이 어떠했는지, 그때 예루살렘의 반응이 어떠했는지 짧게 이렇게 마태복음 2장 3절에서 증언합니다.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기뻐한 것이 아니라 소동한지라라고 했어요. 소동했다라고 했어요. 소동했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타라소라고 하는 헬라 원어를 사용하는데 이 단어가 갖는 뜻은 뭔가 하면 두려움에 막 밀려온 겁니다. 그래서 두려움으로 인해서 혼란 가운데 휩싸였다라는 것이 소동했다라는 번역이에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소식은 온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고 그 소식을 동방의 박사들로부터 전해졌는데 그러면 기뻐하는 것이 정상이에요? 아니면 소동하는 게 정상이에요? 기뻐하는 게 정상인데 지금 소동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잘못입니까? 누가 비정상인 거예요? 기쁜 소식을 듣고도 두려워하고 혼란 가운데 빠진 사람들이 비정상적인 거예요.
이는 곧 헤롯뿐만 아니라 온 예루살렘이 예수님의 탄생을 듣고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당시 유대의 분봉왕이었던 헤롯과 당시 예루살렘에 거하는 모든 그 거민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기쁜 소식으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있어서는 목자들과 같지 않게 나쁜 소식이었다는 겁니다. 그들의 마음을 두렵게 하고 혼돈과 혼란에 빠지게 하는 그런 소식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여기에는 당시 종교적인 지도자들도 포함이 돼요. 사실 이 종교적인 지도자들은 백성들이 아마 몰라서 그랬다 치지만 이 종교적인 지도자들을 향하여서 헤롯이 물어요. 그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에 나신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느냐라고 했을 때 핀셋처럼 콕 집어서 그 말씀을 인용하여 헤롯에게 가르쳐줬던 사람들이 종교적인 지도자들이에요. 구약에 이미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그들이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종교적인 지도자들이었다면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소식을 들었어요. 그 메시아가 오셨어요. 그러면 누구보다도 기쁨으로 영접해야 될 자들이 종교적인 지도자들이었지만 그들 또한 헤롯과 예루살렘 다른 거민들과 마찬가지로 이 두려움과 혼란 속에 휩싸인 그 무리 중에 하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안타까운 일인 것이죠. 그렇다면 왜 목자들에게는 이 예수님의 탄생이 그토록 주체할 수 없는 큰 기쁨의 소식과 사건이 되었는데 헤롯과 종교적인 지도자들과 예루살렘 거민들에게는 왜 이 소동할 수밖에 없는 나쁜 소식이 될 수밖에 없었는가? 무엇의 차이인가? 똑같은 사건이잖아요. 똑같은 소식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목자들에게는 기쁨이 되는데 헤롯과 종교적인 지도자들과 예루살렘 거민들에게는 이 두려움에 휩싸일 수밖에 없는, 혼돈에 빠질 수밖에 없는 나쁜 소식이 될 수밖에 없었느냐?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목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로 영접했고 구주로 영접했고 헤롯과 그 종교적인 지도자들과 예루살렘 거민들은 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보내셨어요. 그러면 영접해야 되는데, 기쁨으로 영접해야 되는데 목자들은 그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영접했어요. 그래서 영접함으로 그 기쁨을 누렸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예수님을 통해 주시는 기쁨을 누렸어요. 그 기쁨 가운데 휩싸였어요. 그러나 그 하나님이 보낸 그 구원자 구주를 영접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결코 그 기쁨이 역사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는 자는 결코 예수님의 탄생이 큰 기쁨의 사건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큰 기쁨의 사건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구원자로, 하나님께서 보낸 구주로 영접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질문합니다. 오늘 예배에 참여한 우리 모두는 그 예수님을 하나님 보낸 구원자로 영접하셨잖아요. 아멘. 그러면 구주로 영접한 여러분 심령과 삶 가운데 이 예수님의 탄생으로 인한 기쁨이 있느냐 하는 거예요. 이걸 점검해 보자 하는 거죠. 반드시 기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성탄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소식이고 사건에 대한 이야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수 있는 것일까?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구주로 영접할 때 하나님이 그 예수님을 통해서 부어주시는 그 측량할 수 없는 기쁨을 맛보고 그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다 그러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해야 되는데 이게 결코 쉬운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게 쉬운 거라 그러면 모든 사람들이 다 그 기쁨을 누릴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예수님을 구주로 구원자로 영접한 사람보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더 많잖아요, 세상에. 어떻게 해야 그럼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수 있는 것일까? 그러려면 반드시 두 가지 믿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이 믿음이 다시 우리 가운데 새롭게 회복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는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보내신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인정하고 믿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구원자를 보냈는데 그 구원자로 누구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걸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성탄은 큰 기쁨의 사건이 될 수 있다. 여러분, 믿지 않고 인정하지 않는데 어떻게 영접할 수 있겠어요? 기쁨으로 영접할 수가 없는 거예요. 헤롯의 마음속에는 이 예수님의 구주로 결코 영접할 수 없는 심령의 상태였어요. 당시 종교적인 지도자들의 심령의 상태도 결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수 없는 심령의 상태였어요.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그들이 무시했던, 사람 취급도 하지 않았던, 천대받는 직업 가운데 있었던 이 목자들에게 그 소식이 전해졌을 때 그들은 스폰지처럼 그 천사가 전해준 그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기쁜 소식을 그대로 받아들였고 그대로 인정했고 그대로 믿었다는 거예요. 그럴 때 그들의 심령 가운데 충만한 기쁨이 차고 넘쳤다는 겁니다. 이거는 체험하고 경험해야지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목자들 모습 보세요. 얼마나 천진난만합니까? 뭐 질문하고 이런 거 없었어요. 의심한 거 이런 거 없었어요. 어린아이와 같은 깨끗하고 맑은 영혼을 가지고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였어요. 그러니까 목자들의 눈에는 강보에 쌓여 있는 아기 예수님이 어떻게 보였다는 겁니까? 평범한 그냥 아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보내신 구원자로 보였고 구원자로 믿어졌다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은혜인 거예요. 아멘. 그 믿음이 심령 가운데 들어올 때 믿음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깨닫게 되면서 무엇이 물밀듯이 밀려온다는 겁니까? 기쁨이 더불어서 물밀듯이 막 밀려온다는 거예요. 이게 신비로운 사건인 것이죠. 교회 밖의 사람들, 그 심령 가운데 예수님을 구주로 구원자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어떻게 이 기쁨을 맛볼 수 있겠느냐? 어떻게 이 은혜를 맛볼 수 있겠느냐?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면 기뻐하고 그 정도이지 않겠어요? 빨간 날 쉬는 날이니까 기뻐하고 뭐 그 정도이지 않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너무 익숙하고 너무 잘 알고 있는 사건이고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조차도 마음이 좀 덤덤한 이런 성탄이 되고 있는 듯한 분위기일 수도 있는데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거대한 프로젝트가 아브라함부터 창세기 12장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누구를 보내세요? 구원자를 보내셨는데 그 구원자가 누구십니까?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어요. 근데 어디에 보내셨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장소에 <laughs> 보내셨어요. 뭐 화려한 궁정에 정말 그 침대에 이렇게 보내신 것이 아니라 어디에 보내신 거예요? 냄새나는 짐승들의 그 마구간 같은 곳에 구유 위에 누이신 아기 예수님을 딱 볼 때 여러분이라면 이야, 이게 하나님이 보낸 구원자라 이렇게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예? 할렐루야. 목자들이 딱 볼 때는 어떻게 보였다는 거예요? 천사들이 일러준 그대로 그 아기 구유 위에 강보에 쌓여있는 그 아기 예수님이 평범한 아기가 아니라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보내신 구원자로 보였고 또 믿어졌고 인정하고 영접할 수 있는 사건이 그들의 심령 가운데 일어났다는 거예요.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놀랍고 감격했겠습니까? 형언할 수 없는 기쁨이 막 밀려오는 거죠.
그래서 그 마음을 어떻게 표현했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막 춤추며 돌아갔다라고 해서 춤추며 표현하는 거죠. 그러나 헤롯과 종교적인 지도자들과 예루살렘 거민들에게는 목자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가졌던 구주에 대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 구주를 영접하지 못했고 목자들이 누리는 기쁨을 결코 누릴 수 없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해 주고 있다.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수 있을까? 또 한 가지 꼭 필요한 믿음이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 믿음이 예수님을 하나님께서 보낸 구원자로 우리가 믿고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라면, 두 번째 가져야 될 믿음은 구원자로 오신 그 예수님을 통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그 구원에 대한 믿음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구원자로 오셨어요. 누구를 위해서, 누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느냐? 누구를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놀랍게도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겁니다. 나를. 이게 너무 이렇게 크고 놀라운 진리라서 놀라지 않는 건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시는데, 여러분 성탄절을 맞이해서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대단한 존재입니까? 하나님이 구원하실 정도로? 여러분이 그만큼 잘나신 분들입니까? 그만큼 위대하신 분들입니까? 솔직히 여러분 자신 하나님 앞에서 조용히 한번 돌이켜 보세요. 얼마나 부족하고 얼마나 허물이 많은 존재인지. 근데 그 나와 같은 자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 보좌 영광 다 포기하고 내려놓으시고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예수님께서 오셨다. 다시 하나님께서 나와 같은 나 같은 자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사들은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해서 뭐라고 증언했는가 하면 10절 11절 보세요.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그러면서 잘 보세요. 11절. 오늘 다윗의 동네에 구주가 나셨는데 누구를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너희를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구원자로 오셨는데 그분이 누구시라는 겁니까? 그리스도 주시니라. 아멘. 아멘. 다시 말해 예수님은 나 같은 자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스스로 생각하기에 대단한 존재이고 스스로 생각하기에 아무리 잘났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모든 인류는 믿는 자이건 믿지 않는 자이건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질 구원이 필요한 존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인간 실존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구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면 우리를 무엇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느냐? 예수님의 공생애를 통해서 보면 크게 세 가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째는 죄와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기 위해서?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이미 그 은혜를 누리고 그 은혜 안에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무엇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느냐? 죄와 죽음뿐만 아니라 삶의 모든 고난과 곤고한 그 상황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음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목격할 수 있습니다. 또 무엇으로부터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느냐? 육체의 각종 연약함과 질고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음을 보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 사건을 보게 되면 삶의 고난과 위기와 어려움 가운데 처한 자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모습이 있고 질고 가운데 있는 자들을 치유하시는 놀라운 사역들이 소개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어찌하였든 죄와 죽음으로부터, 삶의 모든 고난과 곤고함으로부터, 모든 약함과 질고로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주로 누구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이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사건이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기 때문에 진정으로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낸 우리의 구원자인 것을 믿게 된다 그러면 그 탄생의 소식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탄생은 모든 사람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된 것이 아니었음을 우리가 아는 것처럼 목자들처럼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질 구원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을 때, 그 믿음으로 기쁨으로 주님을 영접할 때 그러한 자들에게만 이 기쁨의 역사가 일어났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의 탄생은 어떤 소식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의 사건은 어떤 사건입니까? 바라옵기는 오늘 목자들과 같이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신 구주로 믿고 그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세 가지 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남을 우리가 믿고 기쁨으로 우리가 주님을 구주로 영접하시는 가운데 우리에게도 목자들과 같은 큰 기쁨의 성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우리 찬양하시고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518장 1절 4절 우리 박수하며 찬양합니다.
기쁜 소리 들리니 예수 구원하신다. 만민에게 전하라. 예수 구원하신다. 주님 명령하시니 산을 넘고 물 건너 온 세상에 전하라. 예수 구원하신다. 바람들아 외쳐라. 예수 구원하신다. 기뻐하라 나라들. 예수 구원하신다. 구원하는 복음을 산과 들에 전하라. 우리들의 승전가 예수 구원하신다. 아멘. 주님 눈을 감으시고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우리 성가대는 칸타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제가 죽음의 권세 아래 있는 우리들을, 삶의 고난과 여러 가지 곤고한 상황 속에 있는 우리들을, 질고와 약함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십니다. 분명한 것은 목자들처럼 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목자들처럼 예수님을 통해 이루어질 구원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때 예수님의 탄생은 큰 기쁨의 사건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믿음과 이 진리 안에 우리도 목자들이 누린 큰 기쁨 가운데 성탄을 보내게 하시고, 또 이 성탄의 기쁜 소식을 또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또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주님 세 번 부르시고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